제가 오늘 그 두 분 까드릴게.
영,
감사합니다. 아, 그게 그림이 좋겠다.
아니, 영식님도 까시라고.
에?
까시라고. 영호님한테 시키지 말고.
새우를 까시라는 겁니다.
저 한참 동생이 뭐 하는 거야. 제일 먼저 까야지. 어.
어, 저 손 길어서, 손 길어서 이렇게 먹으면.
영식이가 얘기를 할까요? 왜 왔는지?
아, 물어보겠죠.
어.
어, 물어보겠죠.
아니, 현숙이한테 왜 안 갔어?
음, 그,
아, 너무 평온해 보이네요. <laughs> 너무 좋아 보이네요, 현숙 씨. 맛있어 보이네요.
어, 거기 가면은,
솔직히 나한테 마음 있어서 온 게 아니고 그냥 왔잖아. 그러면 나한테 그, 그러면 그냥 그냥 현숙이한테라도 가서 재밌게 얘기하고 놀고 오지.
그, 우도 한 번 더 가고 싶다. <laughs>
우도 한 번 더 가고 싶다고?
어, 근데 갑자기 여기서 우도를 왜?
아, 그냥 이제 말 돌리는 거죠.
아, 그냥 어, 할 말이 없으니까.
아,
예.
아, 나 너무 일편단심인가?
아, 감사하죠.
아, 뜨끔합니다.
나한테 나는 나는 영호, 영호님이 안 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. 나 혼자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.
오, 오 왜요?
너무 분위기가 안 좋았어가지고. 솔직히 분위기가 좋진 않았잖아요.
음, 좀
인정?
그렇죠.
오해들이 많았던 것 같아.
오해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어,
어...
그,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보챘다고 했잖아요. 몇 월 며칠까지 말해달라.
왜냐면 저번에는 언제까지 알려줄 건지, 언제.
어, 어, 제, 재촉했나요?
네. 네.
어? 재촉 안 했는데. 어? 제가 그랬다고요?
아, 어떡하지?
어, 기억이 안 나. 어, 그럼, 그럼 최악이죠.
음, 뭐 본인 기억에 없을 수도 있죠.
그러니까 기억이 없으니까.
더 이상 묻지 마세요. 본인이 아니라는데 뭐.
음, 음.
예.
근데 그거 아니람 기억 안 난다면서요.
근데 아니, 어, 아니었는데.
아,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내가 잘못 들은 걸로.
네.
잘못 들은 것 같아요. 조심하세요.
네, 네.
제발. 제가 깔, 저도 제가 깔게요. 우리 각자 까서 먹자.
아니야, 까드릴게요.
아니, 아니, 아니야. 괜찮아.
제가 오늘 그 두 분 까드릴게요.
영, 영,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게 그림이 좋겠다.
영식님? 영식님 까세요.
아, 영호, 영호님이.
뭐라고?
그게 그림이 좋겠다고요?
<laughs> 뭐라고?
아니, 영식님도 까시라고.
에?
까시라고.
아, 새우를 까시라는 겁니다.
영호님한테 시키지 말고. 저 한참 동생이 뭐 하는 거야. 제일 먼저 까야지. 응?
아, 영수님 이런 매력도 있었구나.
아, 나 그거 생각나요.
동생한테 오늘 이런 자리가 이제 어, 차려졌잖아요.
네.
그래서 어, 어, 들으려고 했죠.
뭐를 들어요?
그 영숙님의 그 선택을. 어, 결정.
여기 이 자리에서, 이 자리에서요?
그러니까 <laughs> 어, 원래 그러니까 들으려고 했는데 어, 상황이 어, 안 좋으니까 어, 뭐 나중에 듣거나.
네. 아,
어, 어, 어.
아, 그거는 좀 이따가.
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, 존중하고 선택을.
아, 저의 선택을요?
어, 어,
아, 네.
아, 이게 참 너무 기어 들어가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, 영호가.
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눈이 너무 촉촉해지고 너무 기어 들어갔어.
그죠? 예, 이게, 이게 저 여자가 나한테 마음이 없다는 거를 느껴도 일단
자신감이 너무.
그치.
같이 있을 때는 기어 들어가면 안 돼요.
안 되지.
그치.
예, 그러면 더 말려요.
음.
올려줘야지.
예.
아니요, 그냥 그 좋아하는 상이 뭐예요 도대체?
그냥 깔끔하게 생긴 거. 음.
나 아니에요, 그거는?
아닌 것 같은데?
아, 지금 본인이 깔끔하게 생겼다고 생각해요?
뭐 더럽게 생겼어요?
아니, 아니.
<laughs> 아니.
아, 더티 섹시잖아.
굉장히 컸다? 그냥, 그냥.
아, 아 들려.
어, 어, 열려
뭐,
들려.
있거든요.
잘 모르겠어요.
어, 신경 쓰여. 여기는 한 명 내가 돌봐줘야 되고
네.
음.
돌봄 역할을 해야 되지. 한 명은 지금 영영 감흥이 없지. 미치겠네.
어, 전혀 어, 어, 그 슬프게 생각 안 할 거고, 어, 진짜로.
영신님 드세요. 드세요. 드시, 드세요. 먹고 싶은, 네.
어, 그리고
잘 먹네.
맛있게 먹네.
막내야, 맛있어?
그래, 그래. 어. 그리고 자신감이 떨어진 게 이제 영수님 때문이죠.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자신감이 떨어진 게 이제 영수님 때문이죠. 아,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시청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어린애들을 상대로 연애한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죠.
반대로 생각해보면 제가 이제 남성 출연자분들 나이 때 생각해보면 저도 저랬을 것
예.
응, 응,
같아요.
아니, 이게 남자가
응.
어, 저랬을 것 같아요.
저 나이 때는 저럴 수밖에 없고, 저도 생각나잖아요.
어, 없어요.
저도 저 나이 때 뭘 알았겠어요.
어.
예, 그냥 뭐 그냥 철없고, 어, 사람 마음 잘 못 읽고. 동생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걸 봅니다. 그러니까 누나들이 참을성을 많이 가지고 지금 대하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예, 이 나이라는 게.
네.
<laughs> 저는 그냥 맛있지. <laughs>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어, 뭐라도 먹어야지.
그러니까.
애가 지금 기운이 많이 떨어졌는데.
어, 나중에 그 저희 둘이 대화할 때 속마음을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
아휴,
어,
재촉하지 마.
모르지 그 얘기야.
진짜 근데 저는 상처 안 받을 자신 있고,
재촉하지 마.
음, 음, 음.
어, 아, 진짜로. 아니, 왜냐하면 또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. 어, 갑자기 내가 이제 그, 아, 그래요?
음, 음, 음. 부담스러워요, 이제. 이제 안 부담스러워요. 네.
오케이. 어,
그때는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담스러웠던 거고, 이젠 결정을 했고, 그래서 이제 부담스럽지 않아요.
어, 음, 음, 음,
네.
아,
이렇게 얘기한 거면 넌 아니야라는, 넌 아니야라는
음.
그쵸.
건데 알아들을까?
저 분위기에 저런 말이면
아닌 것 같다고 말할 생각이에요. 왜냐면 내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건 영, 오, 영숙님 때문이다. 뭐 이런 말도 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냥 그 얘기면 다 끝난 거 아니에요? 그냥 제가 너무 즐겁지 않았어요. 네. 뭐 아예 안 쓰였다는 사실 거짓말이고 막 하하호호 했지만 그러려니 원래 하하호호 하시니까 재밌구나.
신경 쓰이죠.
전혀 티내고 싶지 않았거든요. 네. 그래서 더 일부러 안 봐야지, 절대 안 봐야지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그분도 어차피 저를 볼 생각도 없었을 거고. 네.
아유, 또 얼굴이 보여. 그 남자 얼굴이.
그러니까 마주 보이게 해놨어 또.
아니, 어제 백 퍼센트였다 했잖아요, 영숙님이. 그래서 나는 아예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.
네.
아, 그 궁금해서 영숙님이 백 퍼센트인데 어떻게 올 생각을 했어요?
그건 어제, 어제까지 백 퍼센트.
어제까지 백 퍼센트였고.
근데, 와, 내가 어제 인터뷰에서도 그랬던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아직 영숙님이 백 퍼센트다.
음,
결혼 상대, 내가 결혼을 하러 왔기 때문에 결혼할 사람은 정숙님이다.
음. 아, 진짜?
네.
결혼할 사람이 정숙님이다?
결혼으로 따지면 좀 더 부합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.
어, 그러니까 결혼 배우자로는 정숙님이 왔다고.
님인데 어.
진짜 결혼을 생각한다면 누구랑 해야 되나?
진짜 진중하네.
음, 진지한 거야.
연애, 연애와 결혼을 따로 생각했을 때 결혼은 이 여자다.
네.
그렇다면 이거 여기, 여기로 가야 되지 않을까?
좋다. 분위기 좋다. 바람 불고.
정숙님한테 가서 뭐 물어보고 싶거나 뭐, 뭐 이렇게 물어봤었던 것 같은데, 근데 그거 뭐 질문하거나 뭐 알고 싶은 건 따로 없고 그냥 같이 앉아 있었을 때 좋았으면 좋겠다 그랬거든.
응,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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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아마 그게 정답일 것 같다고.
어, 어.
근데 분위기 좋고 이러니까는 그게 미치는 거지 사람. 그, 그러니까 그 말대로 뭔가 된 것 같고.
좋아요?
좋아요.
크, 야, 더 가네.
아, 정숙 씨로 됐네.
더 가네. 더 가요.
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예.
그 정숙 씨, 영철 씨가 그 바로 이전 데이트 때 좀 자기가 무례하게 일부러 더 했는데도 그것마저 받아주고
음. 그러니까 받아주는.
받아주고.
이해해준다?
그러니까.
그럼 자기한테 한 번 더 가야 되는 거 아니냐.
그러니까 정숙 씨는 테스트 다 통과한 거야 지금.
그렇지. 만약에 영철, 영철 같은 사람이 송해나 씨한테 저랬으면 송해나 씨가 뭐라고 했을까요?
<laughs> 저는 진짜 거기 난리 쳤죠.
예.
아, 그렇죠.
야, 너 뭐야?
네.
너 뭐 돼?
어, 너무 돼? 전 이렇게 했죠.
이러면서 가죠.
네.
일반적으로 그렇게 가는데 정숙은 그렇지 않아서.
받아줬다.
음.
어.
이거 내가 하나는 제가 먼저 까드릴게.
아, 진짜요?
네. 할 건 해야 되지. 진짜 크네. 오, 살아있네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어, 센스.
아, 왜 괜찮은데?
아, 그래도
또 새 걸로 하지.
우리 집도 네.
고마워요.
음.
물티슈 더 줄게.
음. 음. 맛있겠다. 음. 음.
잘 챙기네. 저 봐봐. 챙길 줄 안다니까요.
음.
가부장적이지가 않아요, 또 사람이.
맞아.
음, 음, 음.
맛있죠?
근데 그럼
음.
까서 먹어야 되겠다.
음.
왜? 힘들어서?
알아서 까서 먹어야 돼?
잘 먹어요, 가서.
왜? 좀 더 까줘요.
음.
아, 저것도 테스트야. 까줄 수 있는데 너도 깔 수 있나 보자.
어.
<laughs>
야.
나는 막 사치 싫어하는, 사치 좋아하는 여자 싫어한다길래 아, 백 여러 개 백 사주고
그래.
<laughs> 크게 되었나.
아, 과거, 어?
그러니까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진짜. 원래 이렇게 다 똑같이
그럴 수도 있지.
그러니까 먹튀 당한 적 있어요?
생각한다니까?
먹튀?
어.
먹튀.
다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제 모토가 뭐냐면 우리 엄마한테도 안 해준 거는 와이프한테 못
음.
아.
해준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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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.
제 모토가 뭐냐면 우리 엄마한테도 안 해준 거는 와이프한테 못 해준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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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
그래서 저희 어머니 가방을 아직도 안 사드리고 있어요.
아, 진짜?
<laughs>
빨리 사드려야겠네.
아까 전에 그 말씀이 진짜 내가 나한테 좀 크게 왔는데 나는 바람은 안 핀다고.
정숙 씨가.
어, 바람 못 펴. 응.
응.
내 성향이.
응.
아이, 뭐, 제가 탐정 프로 하는데 팔십 퍼센트가 바람이에요.
네, 많죠. 그쵸.
살벌합니다. 도파민에 미친 사람들 되게 많아요.
그러니까 바람이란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아, 그럼. 아, 이런 얘기를 대놓고 했다라는 거, 아이, 지켜야지, 그럼.
음.
그 말이 좀 멋있었어요.
어.
근데 진짜 아버님이 가부장적이신 거에 거의 뭐
응.
확신이 있었지 그때는. 여섯 시 통금이었어요? 여덟 시 통금이었어요?
전, 저 열 시 정도, 열 시.
열 시, 학원 끝나는 열 시?
응, 응. 어. 아빠 안 자거든요.
못 자죠. 그, 누, 어떻게 자요? 딸이 안 들어오는데. 아들도 아니고.
아, 내가 봤을 때 딸, 딸 낳으면 안 되겠다.
난 진짜 그래서 그래요.
아, 백방 딸 낳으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.
진짜 대학교 엠티 때 따라갈 수도 있어요.
절대 그러면 안 돼요. 딱 스무 살 넘으면은 그냥 네 인생 알아서 살아라. 우리 아빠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내가 이제 자, 이제 학원 오픈하면서 집을 나갔거든요. 하도 송금이 있으니까 열받아가지고 집 나갈 때 제가
그럼 뭐야? 그럼 사 년 전까지도 통금이 있었다는 소리?
더 좋아.
네. 그래서 내가
명품이다.
<laughs>
명.
명품이다. 이 명품이 아니다.
야, 더 좋아.
통금이 명품이다.
더 좋아.
그래서 내가
명품이다.
<laughs> 그래서 내가
명품이다.
<laughs>
아, 나 진짜 이거 가부장적인 거 이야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가부장적인 걸로 이어진다는 게 맞나?
<laughs> 보통은 그렇죠.
그치.
음.
이게 인연이지.
친구들이 절대 이야기하지 말라 했죠.
또라이라 그러죠 진짜.
나도 이게 맞나 싶네.
<laughs>
근데 이게 맞나 싶네, 진짜.
근데 이게 통해버리네.
와, 근데 이걸로 진짜 이- 인연이 되다니.
되게 평안하고 좋았고, 어, 그냥 영철님이랑 있으면은 저는 좀 편해요, 사실. 되게 노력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막 원래는 안 그럴, 안 그런 스타일일 것 같은데 막 새우도 까주시고 막 뭐 다 해주시고 다 따라주시고 음료수 따라주시고 막 그러니까 되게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그 영철님은 길들일 수 있는 연하남 맞아요. 제가 봤을 때 길들일 수 있는 연하남.
아, 예, 예.
음. 단순하시, 단순하거든요. 좀. 음. 아, 맞는데 아, 아 고민이네요. 아, 내가 너무 이렇게 주관이 확실하는 건 좋지만 너무 보수적인 분을 내가 만나면 이거 내가 이 숨통이 트일까? 이런 생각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.
내가 감당할 수 있냐를 먼저 묻는 게, 그러니까 저런 보수적인 영철을 어떻게 평가하는 것보다는 내가 저 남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가에 대한 항상 고민을 먼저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성품이 되게
음. 받을 수 있을까?
음.
더 뛰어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
엉망진창을 뭔가 끌어안은 느낌? 어떻게 보면 나를 잘 모르고 이해해준다는 사람이 나타났으니까 내 생각 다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한 거죠. 새우도 까줬어요, 하나.
음, 원래는 안 까주는데.
처음 하나는 제가 까줬고, 근데 또 본인이 까서 먹어요. 그게 미치는 거예요. 남자는.
그럼 지금 마음의 정도는?
거꾸로. 백대빵.
와!
백 대 빵으로 아예 바뀌었어요?
진짜요?
끝났다.
그렇게 갔어?
이건 끝났어, 정말.
이거 결혼인데?
어, 이건 결혼이야.
아, 정숙이 백으로 갑니다.